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트업TV입니다. 오늘 추경예산 특집 두 번째 2025년도 초기창업패키지 딥테크 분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에는 예비창업자 대상으로 하는 예비창업 패키지를 알아봤었죠. 이번에는 초기창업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만 3년 미만의 기업에게 자금을 지원하는 사업이죠. 그래서 초기창업 패키지는 창업을 하고 창업 업력이 3년 미만인 그런 분들을 지원을 하는데요. 이번에 지원하는 분야도 동일하게 딥테크 분야로서 5개 분야입니다. 빅데이터 AI, 바이오 헬스, 미래 모빌리티, 로봇, 친환경 에너지. 딱 요 5개 기술의 사업 아이템에 속해야만 지원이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업화 지원금은 평균 7천만 원이고요. 지원금이기 때문에 부가가치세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을 순수하게 정부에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초기 창업 패키지 같은 경우는 많은 기업들에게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가 초기 창업 패키지 사업이 금년도 상반기에 경쟁이 엄청 치열하면서 많은 분들이 되게 탈락의 아픔들을 많이 겪으셨는데요. 이번에 초기 창업 패키지 생각보다 추가 예산으로 나오는 사업이 선정 규모가 많습니다. 222개사입니다. 그래서 예비 창업 패키지에 비해서 한 3배 정도 많이 뽑는다라고 볼 수 있고요. 특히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쪽이 112개 회사를 뽑을 정도로 상당히 많이 뽑는다. 그렇기 때문에 빅데이터와 AI 분야의 3년 미만 초기 창업자분들이라면 이번 사업을 꼭 한번 해보셔야 되겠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외적으로도 바이오헬스 33개, 미래 모빌리티 쪽도 33개, 로봇 22개, 친환경 에너지 쪽 22개에서 생각보다 많이 기업을 뽑습니다. 근데 여러 개의 주관기관들도 되게 많이 있는데요. 이 기관 중에서 한 개만 선택해서 신청하여야 됩니다. 보통 이런 사업들은 2개, 3개 신청하면 오히려 떨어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만 이렇게 냉정하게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지원 가능한 기술 분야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빅데이터와 AI 분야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수집, 데이터 분석, 데이터 가공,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된 사업이 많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저는 좀 인공지능을 조금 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재명 정부의 가장 큰 그 국책 추진 사업 중에 하나가 AI를 우리나라 자체적인 AI 산업을 키우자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100조 정도로 예산도 이렇게 투입하고 엄청나게 투자한다는 걸 공언한 바가 있고요. 실제로 거기에 대한 실천적 요소로서 이번에 AI를 또 많이 뽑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여러분이 기술에 인공지능을 접목시킨다면 이런 AI 쪽으로 충분히 여러분이 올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바이오 헬스 분야입니다. 그래서 의료기기, 뭐 디지털 기기, 그리고 치료제, 약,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이런 내용들이 기본적으로 바이오 의약품 헬스케어 제품으로 뽑히겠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해서도 아니면은 배송 택배 뭐 이런 쪽도 모빌리티 산업 쪽으로 또 뽑히고 있습니다. 로봇 같은 경우는 산업용 로봇, 가정용 로봇 할 거 없이 다양한 형태의 로봇이면 지원이 가능하시고요. 친환경 에너지 분야도 매우 많이 또 이번 신청을 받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기술 분야가 중복될 경우에는 가장 가까운 기술 하나만 정해서 신청을 해라 라고 나와 있고요. 7천만 원 정도를 지원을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많이 모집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상반기에 좀 탈락하신 분들도 다시 마음을 재정비하셔가지고 열심히 또 지원해서 기회를 또 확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7천만 원 지원을 한다라는 내용이고, 그리고 여기 관련된 요 항목대로 7천만 원을 쓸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창업사업화 지원은 자금을 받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좀 그 폭이 넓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여러분들에게 유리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중요한 거는 7월 11일 기준으로 창업 3년 이내의 기업일 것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7월 16일에 창업 3년 이상 기업이 된다. 그런 분들은 지원이 가능한 거예요. 왜냐하면 나중에 뒤에 보시면 이 사업이 8월 초 마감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작년에 8월 1일인가 2일 정도 설립사 4년차 됐다라고 하더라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 날짜로 본다는 거죠. 그래서 2022년 7월 11일로, 그래서 지금 2025년 7월 11일이니까 22년 7월 11일, 3년 전이죠. 3년 전 요때 개업하신 업체라면, 이때 이후 개업한 분들이라면 전부 다 지원이 가능하다는 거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초기 창업기업 같은 경우는 회사를 여러 개 갖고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다수 사업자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사업자 등록을 여러 개 한 기업 같은 경우는 창업기업 기준표라는 게 이제 여기 뒤에 참고자료가 있습니다. 여러 개 기업들을 보면서 여러분이 신청하는 회사가 창업기업인 경우는 지원이 다수 사업자라고 하더라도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런 경우는 좀 애매하시다 싶으시면 이번에 서류 준비를 하시면서 창업기업 확인서 신청해 보십시오. 창업기업 확인서가 발급이 되면 여러분들은 여러 개 사업자가 있다 하더라도 초기 창업자로 간주가 됩니다. 그리고 세금 체납이나 대출 연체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지원이 되지 않고, 다만 현재 체납이나 연체가 좀 있다 하더라도 이 심사 이전에 이 부분을 해결을 했다. 세금도 해결을 했고 체납도 해결을 한 분들이라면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적인 이런 유의사항들은 꼭 보시면 되겠는데요. 과거에 중기부 창업사업화 지원사업에 선정되셔서 협약이 되신 분들은 지원이 안 됩니다. 그리고 금년에 중기부 및 다른 중앙정부나 공공기관이 창업사업화 지원에 이미 선정돼서 사업을 하고 계신 분 아니면 중단하신 분도 지원이 안 되는데요. 여기에 대한 건 요 뒤에 사업의 리스트들이 있습니다. 그 리스트에 해당하는 사업에 체결을 했거나 그 리스트에 해당하는 사업을 선정받으신 분들은 지원이 안 되는 거고, 다만 그 리스트에 없는 사업을 받으신 분들은 지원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지원이 되는 사업이 지방자치단체 사업입니다. 지방자치단체 사업 같은 경우는 중앙정부나 공공기관으로 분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기본적으로 보시면 되겠고, 혹시 그래도 모르겠다 싶으시면 요 관할기관에 여러분이 신청하시고자 하는 중앙기관에 문의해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타 지원 안 되는 사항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꼼꼼히 확인하시는 게 좋겠죠. 접수는 8월 4일까지입니다. 8월 4일 4시까지 온라인으로 접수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희망하는 한 개의 기관을 신청해야 되고 대표자 본인 계정으로 신청을 해야 된다라는 점 꼭 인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용량은 30메가 이하이고요. 요즘에는 이 30메가 이상이면 접수가 안 되기 때문에 특히 용량이 큰 사진 파일이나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용량을 줄인 다음에 여러분이 나중에 딱 접수하기 전에 파일 용량을 보시고 30메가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을 꼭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8월 4일에 접수하시면 8월 초에 서류 평가를 하고요. 이번 금년의 사업이 좀 특징은 중간에 심층 인터뷰를 넣습니다. 그래서 대표자 인터뷰와 이런 멘토링 과정을 거쳐서 발표 평가를 하게 되고요. 발표 평가가 끝나면 9월 달에 최종 선정이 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평가 방법이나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이 좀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고, 어쨌거나 서류 평가와 발표 평가 사이에 중간에 인터뷰가 있다라는 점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되겠어요. 평가는 30분입니다. 발표 15분, 질의응답 15분, 그 생각보다 충분히 시간을 들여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업에 대해서 대충 쓰시면 안 되고 충분히 연구를 하셔가지고 작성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겠고요. 생각보다 15분 질의응답이면 되게 꼼꼼히 물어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깊게 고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끔 많은 스타트업 분들 만나보시면 본인 아이템도 디테일하게 설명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연구가 덜 됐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꼼꼼히 연구를 꼭 해주셔야 돼요.
중간중간에 계획서만 쓰시는데 하지 마시고 진짜 내 사업에 대해서 더 다양한 분들하고 좀 피드백도 받아보시면 좀 더 좋겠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런 주의사항 내용들 나중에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 문의처 지원 주관기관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역순으로 한번 볼게요. 친환경하고 에너지 파트는 동아대와 한국수자원대학교 두 군데서 합니다. 둘 중에 하나를 잘 찍으시면 되겠죠. 로봇은 고려대랑 대구창조경제센터 둘 중에 하나 잘 찍으면 됩니다. 모빌리티는 경북대랑 수원대, 바이오에스는 순천대, 순천향대, 제주대 세 군데입니다. 빅데이터 AI는 생각보다 기관이 많죠. 가톨릭 관동대, 광주 창조경제센터, 한밭대학교, 단국대학교, 부산창경센터, 서울과기대, 서울창조경제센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를 찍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복수의 기관 중에 하나밖에 못 넣는다는 거를 꼭 인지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업이 좀 단점이자 또 운이 되는 요소이기도 하지만 주관기관을 잘 가셔야지, 어떤 주관기관은 경쟁률이 20대 1이고 어떤 기관은 경쟁률이 한 5대 1, 8대 1 나오면은 당연히 5대 1, 8대 1이 합격률이 좋겠죠. 그런 부분들이 약간의 좀 운적인 요소들이 어느 정도 작용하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그렇기도 하고요. 여러분의 사업을 가장 잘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기관들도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창업기업 창업 여부 기준표 같은 경우는 이제 창업기업이 맞냐 아니냐를 판정하는 기준입니다. 그래서 한번 좀 여러 개 사업자가 있는 분들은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과거에 창업사업 받은 분들은 이 사업의 리스트를 받으신 분들은 지원이 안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시수행 불가능한 사업들은 중기부와 공공기관 사업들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방자치단체 사업들은 여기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해당 사항이 없는 사업을 금년에 받으신 분들은 아, 내가 지원이 가능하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기 창업 패키지 3년 미만 초기 창업자분들에게 지원을 하는데 모든 사업 분야가 되는 건 아니지만 요 딥테크 5개 분야에 대해서 222개 팀을 많이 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기회가 될 수 있는 좋은 사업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좀 덥고 한 달 정도 준비 기간이 있는데요. 잘 준비하셔가지고 합격의 기쁨을 좀 누리셨으면 좋겠고, 상반기 탈락하신 분들도 이번에 많이 뽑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잘 준비하셔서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저희 스타트업TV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궁금증은 풀어드릴 수 있도록 궁금한 게 있으면 최대한 의견을 주시면 저희가 아는 노하우들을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 무엇보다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잘 신청을 꼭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서 정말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추경자의 자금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